안녕하세요. 저는 지우TV의 지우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이렇게 블럭 툭툭 블럭을 갖고요. 병아리들이 그거를 좋아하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색깔 블럭들을 많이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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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렇게 있어요. 노란색, 흰색, 이렇게 노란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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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일단 보겠습니다. 얘가 눈동자가 움직이잖아. 이렇게. 이걸 신기해야 돼요. 신기해요. 그래서 막 눈을 쪼아대요. 옆에서 자면. 일단 그래서 갖고 갔습니다. 병아리들한테 줘볼게요. 이거 놔뒀더니 가장 먼저 무엇을 찾을까요? 파랑색을 쪼옵니다. 지금 팬텀은, 피닉스는 파랑색을 쪼으네요. 팬텀도 쪼으네요. 그러면 파랑색은 저리 가고 빨간색을 줘볼게요. 빨간색은 왠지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무엇을 쪼으나요? 지금 핑크색과 흰색이 있거든요. 아니면 그냥 지금 카메라를 쪼으는데요. 오! 카메라를 쪼으네요. 나를 따라와. 그러면 병아리들이 흙을 좋아하니까 한번 병아리 산책도 다음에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